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혈액형 순위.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유독 이유 없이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혈액형 순위를 알아봅니다. 시작 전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앞으로 당신의 인간관계에 행운이 깃들 겁니다. 4위 A형. 스며들 듯 다가오는 섬세함과 따뜻한 배려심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당신의 가장 사소한 부분까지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3위 O형. 함께 있으면 유쾌한 에너지가 넘칩니다. 타고난 리더십과 긍정적인 기운은 주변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이끌고 어느새 그들의 중심에 서게 만듭니다. 2위 AB형. 속을 알 수 없는 신비로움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때로는 냉철한 천재 같다가도 때로는 순수한 아이 같은 예측 불가능함이 당신의 호기심을 끝없이 자극합니다. 1위 B형. 어떤 틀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솔직하고 거침없는 그들의 행동은 처음엔 당황스럽지만 어느새 그 꾸밈없는 모습에 속수무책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결국 사람의 매력은 혈액형이 아닌 그 사람만이 가진 고유한 향기에서 나옵니다. 당신의 향기는 무엇인가요?